한 개씩 해볼게요. 자, 오 다시 이 번. 네, 한 개씩 해볼게요. 한 개씩.
네.
어, 코사인 이 파이 플러스 세타.
네.
맞나요? 그 다음에 사인 뭐다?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됐죠?
네.
어, 이거 이 파이는 뭐다?
백팔십. 아, 이 파이요.
음.
이 파이 삼백육십.
그러니까 이거 그 떼라. 그냥 코사인 뭐다? 세타죠.
네.
됐나요?
네.
오케이. 이거 할 때 순서가 있었죠. 먼저 부호를 먼저 결정을 하고, 순서가 뭐였어? 첫 번째 뭐다? 뭐부터 결정한다? 부호를 먼저 결정을 해라. 됐죠? 그 다음에 이 사인을 바꿀 것인가 말 것인가 결정을 하는데, 맞죠? 앞에 이분의 파이, 다시 말해서 구십 도가 있으면 바꾸고, 파이 있으면 안 바꾸고.
네.
자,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면 이거 몇 사분면이야?
이분의 파이 플러스 하면 그 이, 사.
이 사분면일 때 사인 부호는
플러스.
플러스죠. 플러스 하시고, 이분의 파이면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죠, 바뀌죠.
어, 또 덩어리로.
바뀌잖아. 그때 했던 게 뭐였어? <clears throat> 사인 삼십이랑 뭐랑 똑같다?
네.
코사인 육십이랑 똑같죠. 다시 말해서 코사인 구십 마이너스 삼십이랑 똑같다. 이 말이잖아.
네.
맞지? 그러니까 요 앞에가 구십 도이면 어떻게 한다고요? 사인이 뭐로 바뀐다? 코사인으로 바뀐다.
아. 네.
됐나요?
네.
그럼 얘는 코사인 뭐다? 세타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다시 그림으로 보여주시, 어, 그림으로 보여주면, 보세요. 약간 이제 그림으로 이해를 하시고 공식화 시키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코사인 세타랑, 오케이? 여기에 구십 도만큼 간 사인 구십 플러스 세타랑 어때? 값이 어떻죠? 어, 동일하죠.
네.
맞아?
네.
구십에서 뺀 것도 마찬가지겠죠. 여기겠잖아요. 이때도 값은 어떻다고요? 동일하겠지. 이해돼?
네.
그러니까 구십 도만큼 이동하면 어떻게 한다고 해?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꾸고 그 앞에 걸 떼고 그냥 이거 쓰-, 쓰면 된다고. 됐어?
네.
됐고. 자, 이거는 쉬워요. 왜 쉽냐면 얘는 이게 이 제곱이 뭐라고 했어? 이게 전체 제곱이기 때문에 부호는 무조건 플러스다.
네.
부호도 신경 쓸 필요가 없다. 플러스고 앞에가 파이니까 뭐다? 그냥 코사인 세타 이렇게 하시면 된다.
됐어?
네.
오케이? 다시 그림으로 이해를 좀 해보면 여기가 세타잖아, 맞지?
네.
그러면 여기가 파이잖아.
네.
해서 세타만큼 갔을 때 맞나요?
네.
여기잖아. 여기, 여기 이 포인트랑 여기 이 포인트잖아, 지금.
네.
맞지? 두 개는 어때? 크기는 같고 뭐다? 부호는 다르죠.
네.
그런데 어차피 이거 제곱이니까 나는 그냥 어떻게 하면 된다? 그대로 적고 그냥 제곱 적으시면 되죠.
음, 네.
알겠어?
네.
됐지? 그럼 앞에가 끝났고, 그 다음에 다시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 그 다음에 탄젠트 제곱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됐나요? 오케이. 자, 이거 몇 사분면이라고? 얘는 삼 사분면이죠. 삼 사분면의 사인 부호는 마이너스거든요. 오케이? 기억나시죠? 여기가 all 스타 이거잖아. 맞지? 됐어? 오케이. 사인 부호는 마이너스다. 그럼 이게 파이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뀐다. 이렇게. 돼? 어? 이거 제곱이죠? 무조건 플러스죠? 파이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뀝니다. 그대로고 그냥 제곱 세타 하시면 돼요. 됐어?
네.
자, 이게 이백칠십 도 플러스 세타이기 때문에 여기 사 사분면이죠.
네.
그럼 코사인 부호는 플러스겠죠?
네.
맞지? 요거일 때 뭐 한다고요? 바뀌어요. 똑같이 이렇게. 이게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일 때는 바뀝니다. 됐나요?
네.
그림으로 보시게 되면, 자, 여기가 세타잖아, 맞지?
네.
그때 코사인 값과 이분의 여기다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만큼 가면 여기죠.
네.
맞지?
네.
이때의 사인 값이 어떻다고요? 같죠? 이때의 코사인 값과 이때의 사인 값이 어때? 똑같다고요.
네.
크기가, 크기가. 여기 삼십 도라고 생각을 해봐봐.
네.
요 삼십 도일 때와 이백칠십 도에서 삼십 도만큼 간 요거의 y 값이랑 이거의 x 값이 어떻다고 똑같잖아. 크기가, 크기가. 부호는 무시하고.
아, 네.
맞잖아. 크기가 똑같잖아, 지금. 맞나요?
네.
자, 다시 쌤이 제일 처음 그려줬던 그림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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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잖아. 그러니까 요 점의 좌표랑 요 점의 좌표는 어떻다고요? y 부, y 값의 크기랑 x 값의 크기는 어때? 똑같잖아. 부호는 다르지만. 이해되시나요?
아니,
어?
아니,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이해했어요.
맞지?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한다고요? 그게 사인으로 바꿔줘야 된다고요. 사인으로 바꿔주고, 맞지?
네.
됐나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하시면 된다.
네.
됐나요?
네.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자, 이렇게. 그럼 이제 계산만 하시면 되죠. 계산을 하는데, 자, 문제는 지금 뭐다? 어, 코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뭐다? 어, 코사인 세타 더하기 사인 세타 어, 마이너스 사인 세타에 곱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 이렇게 되죠. 맞지?
네.
맞나요? 그럼 이거는 없어지죠. 맞나? 이것도 없어지죠. 남는 게 뭐가 남아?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남고, 자, 여러분들 알다시피 탄젠트 제곱 세타는 뭐다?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뭐다? 사인 제곱 세타죠.
네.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근데 부호는 마이너스죠. 맞지? 그럼 이건 어떻게 돼? 코사인 제곱 세타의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다. 되겠죠?
네.
이걸 딱 보자마자 이게 뭐다? 코사인 제곱 세타인 걸 아셔야 돼요. 그럼 이게 약분되면서 정답은 얼마다? 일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음, 좀 어려운 내용은 맞습니다. 어려운 내용은 맞고. 자, 맞기는 하다. 어려운 내용이 맞기는 합니다. 이것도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각변한 내용이라서 잘 나와서 잘 보셔야지만 됩니다. 동현 됐니?
네.